안녕하십니까? 요즘 가을이어서 감나무에는 감이 주렁주렁 열렸을 것입니다. 제가 합동신학대학원에 다닐 때 경비실 알바를 했습니다. 그때 감나무에 열린 홍시를 기숙사방에 두고서 익혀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먹었던 감은 얼마나 맛있던지요. 참 잊을 수 없습니다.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자연이 주는 선물이었죠. 자, 그런데 이 감을 먹는다고 나무에 누워서 입을 벌리고 있다면 어떨까요? 이건 참 어리석고 게으른 사람을 빗댄 속담이죠. 아무도 그렇게 하진 않을 겁니다. 최소한 감을 스스로 따는 노력은 해야겠죠. 누구도 누워서 감을 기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했다간 오히려 떨어지는 감에 얼굴이 멍이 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게으름으론 어떤 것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해 줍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삼백 명이라는 숫자는 불가능을 의미합니다. 전쟁은 최소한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삼백 명이 싸울 수 있는 규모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삼백 명은 도저히 가능하지 않습니다. 십삼만 오천 명을 상대로 어찌 싸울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전쟁을 치르지 말라는 말이에요. 아니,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 치루었던 전쟁을 생각해 보시면 이것은 더 분명해집니다. 여리고를 함락시키기 위한 전략은 다름 아니라 예배입니다. 전쟁을 치르는데 예배의 형태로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법궤가 앞장서며 여리고성을 도는 것뿐입니다. 돌다가 마지막에는 소리를 지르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렇게 여호수아는 선포합니다. 그러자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죠. 오늘 기드온이 치르는 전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에 대한 확신 속에서 이 전쟁을 치릅니다. 십오 절이에요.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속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기드온은 적진을 다녀왔다가 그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한 병사가 꿈속에서 자신들을 무너뜨리는 미디안 진영의 보리떡 한 덩어리를 봅니다. 그리고 그 꿈을 들은 친구는 그 보리떡은 다름 아니라 기드온의 칼이며 하나님이 미디안을 그에게 넘겨주셨다고 말합니다. 이건 기드온에게 확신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삼백 명이라도 일하시겠구나. 삼백 명은 문제가 되지 않겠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 담대함. 기드온에게 담대함은 그가 스스로 내리는 어떤 결단 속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에 대한 확신 속에서 비롯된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외치게 합니다. 십팔 절이에요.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자, 여기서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이렇게 외치고 따라오는 것이에요. 저는 이 부분이 하나님을 믿는 신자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주석가는 기드온은 너무나 기고만장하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는 것, 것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이것은 나중에 기드온이 금으로 만든 에봇과 연결시키죠. 물론 그 부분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신자와 함께한다. 그것은 실패하더라도 그렇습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이 역사한다면 동일하게 백 퍼센트 사람도 함께한다는 것이에요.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의 하나님의 역사에 인간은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의 기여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죠. 하지만 그 일이 실행되는 것에는 마치 사람이 그 일을 다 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을 경, 하나님은 결코 홀로 일하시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세상의 어떤 신도 이 인격적인 부분을 넘볼 수 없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것을 용납하지 않으셨다면 기드온은 무사했을까요?
어떻게 나의 영광을 내가 빼앗을 수 있느냐? 바로 응답하지 않으셨을까요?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역사를 전적으로 믿는 가운데 일하는 사람의 분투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다 하시겠지 그러면서 손을 놓는 것이 아니에요. 감나무에서 입을 벌리고 누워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쟁기를 들고 땀을 흘리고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하는 것이죠. 기드온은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항아리와 횃불을 들게 합니다. 그리고 항아리를 깨뜨리고 나팔을 불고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외칩니다. 그러자 미디온의, 미디안의 온 진영은 난리가 납니다. 그들은 서로 적인 줄 알고 찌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이십이 절이에요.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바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저는 요즘 두렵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언제 돌아가시는 것은 아닌지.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죽음을 이기셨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흔들립니다. 섬망 증세가 있으신지 계속 전화를 하십니다. 목소리는 제대로 알아듣기가 힘듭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주관하시지만 우리가 해야 할 몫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 몫까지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인간은 어리석어 자식의 몫까지 대신해 주려는 어리석음을 범하지만 그것 때문에 자식이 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십니다. 분명한 승리를 약속하셨죠. 하지만 하나님은 홀로 일하지 않습니다. 손을 내무시, 내미십니다. 우리는 그 손을 잡고 우리의 몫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일하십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놀라운 승리를 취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을 이루셨지만 우리로 믿음으로 반응하게, 반응하길 원하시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주도권은 하나님께서 갖고 계십니다. 하지만 결코 하나님은 하나님만의 나라가 아니라 신자의 믿음과 함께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우리는 그 부분에 믿음으로 응답합니다. 주의 나라는 그렇게 이 땅에 세워집니다.
오늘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역사에 믿음으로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백 퍼센트 먼저 일하시며 백 퍼센트 우리의 믿음의 응답을 기다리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먼저 일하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 안에서 우리가 승리를 내다볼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절망적이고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오늘 기드온의 승리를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그 승리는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결코 하나님은 사람의 몫을 대신하지 않으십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일하심과 백 퍼센트 인간의 믿음, 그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일하심 그 속에서 백 퍼센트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열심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